자, 오늘은 어깨편입니다. 어깨편. 어깨. 제가 이거를 좀, 이거 뭐 근육 풀고 뭐 하는 것들을 좀 배우게 된 계기가, 어깨가 이제 아프기 시작을 하면서 그것 때문에 한 6개월을 시달렸어요. 병원도 좀 가서 치료도 받아보기도 하고 했는데 딱히 그렇게 크게 효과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일단은 어떤 분들한테, 다른 분들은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좀 그런 효과를 못 보다 보니까 이제 그게 조금 좀 짜증도 나고 그러다 보니까 한번 좀 배워보고 싶었었어요. 이렇게 뭐 자가적으로 이제 푸는 방법들을. 그래서 어떻게 좀 우연치 않게 어떤 곳에서 이제 배우게 됐는데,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돼서 이제 다른 곳들도 이제 조금 뭐 푸는 방법이라던가 아니면 기본적인 그런 교육들을 좀 받으면서 조금 조금씩 좀 많은 정보들을 좀 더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레이너 일을 하면서 좀 많은 경험을 했어요. 이제 이런저런 또 케이스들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조금 많이 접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조금 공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뭐 완전히 전문가라고 하기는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경험치들이 조금 쌓여있는 약간 돌팔이 같은 그런 느낌이죠. 라이센스는 없는데, 그러니까 뭐 의료 쪽에 그런 라이센스는 없는데 그냥 트레이너 하면서 운동을 가르치다 보니까 이런저런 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서 이게 그냥 막연하게 운동만 시켜서는 될 게 아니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제 좀 약간 이런 생각을 했죠. 이 사람이 어떤 운동을 했을 때 그 운동이 동작이 안 나오는 이유는 머리로는 이해했지만 몸이 안 따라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대부분 보면 그 해당 그 근육을 잘 못 쓰게 된 경우, 혹은 고장이 났을 경우에는 이제 그 근육을 제대로 못 쓰니까 그런 동작들이 안 나온다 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운동을 시키기 전에 그 동작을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거죠. 운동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운동을 시켜야 맞는 수순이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항상 좀 동작이 안 나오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좀 이 사람은 운동을 못한다 라는 이제 생각을 버리고 동작을 내가 만들어줘서 그렇게 운동을 조금 꾸준하게 시켜서 이 사람이 좀 더 건강해질 수 있게끔 그렇게 좀 만들어 되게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좀 다양한 경험치들이 많이 쌓여서 지금은 어떤 사람이든 간에 완전히 조금 케어해주고 좀 많이 상태가 좋아지고 이렇게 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좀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조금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또한 좀 이런 식으로 좀 계속 하다 보니까 효과도 좀 많이 있었고, 그래서 계속 이걸 좀 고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방법들도 되게 많겠지만 그 방법이 맞다고 한다면 그렇게 하시는 게 원래 맞는 거고, 제가 하는 방법들이 본인한테 적용이 잘 되고 많이 상태가 호전됐다 한다면 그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어떤 거든 간에 그냥 본인 몸에 맞는 그거를 좀 찾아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본론으로 이제 어깨에 관해서 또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어깨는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냐. 어깨 같은 경우는 일단은 팔을 움직이는 데 있어서 이 팔 막 들고 바깥쪽으로 회전시켜주고 내회전시켜주고 안쪽 바깥쪽, 그리고 이 상태에서 뒤로 제껴주는 이런 동작들, 이렇게까지 팔을 좀 자유롭게 이렇게 쓸 수 있게끔 이제 만들어주는 근육이 이제 회전근개라고 해서 이 근육은 다 날개뼈에 붙어 있고요. 날개뼈하고 팔뼈에 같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근육들이 수축이 됐을 경우에는 이제 이 팔뼈가 움직여지게 되는 거죠. 이완을 해도 이제 다른 방향으로 움직임을 주는 거겠죠. 일단은 이 회전근개라고 하는 이 근육은 극상근, 극하근, 견갑하근, 소원근 이렇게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네 개의 근육을 회전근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극상근이라고 하는 애들은 이 날개뼈 이제 상단 쪽에 붙어서 이 팔뼈 위쪽, 여기 팔뼈의 위쪽 상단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짧아지면 이렇게 끌어올려 가기 때문에 팔도 같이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극상근은 이런 역할을 해주고, 수축됐을 때 이런 역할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극하근은 날개뼈부터 시작을 해서 뒤쪽에 있죠. 날개뼈부터 시작을 해서 팔뼈 살짝 뒷부분에 있어요. 그래서 걔네가 짧아지면 팔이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차원적으로. 팔을 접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소원근도 똑같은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 이후에 이제 견갑하근이라는 녀석은 이 날개뼈 앞쪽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짧아지면 이 날개뼈 앞쪽과 그리고 팔뼈 앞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얘가 짧아지면 내회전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극상근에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릴 때 얘네가 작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거 팔이 잘 안 올라가겠죠. 그럼 팔이 안 올라가게 되면 이 팔이 올라간 것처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승모근의 힘이 먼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팔이 막 이 정도밖에 안 올라가죠. 그러면 승모근이 개입이 되면 어깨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거든요. 이때 팔이 좀 더 올라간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극상근이 조금 많이 문제가 있는 경우, 많이 뭉쳐 있는 경우에는 통증도 생기겠지만 팔을 들어 올릴 때 승모근이 먼저 개입되고 그 다음에 팔을 좀 벌리려는 이런 동작들이 생겨요. 원래는 팔이 먼저 올라가고 더 올릴 때 이때 얘가 개입이 되면서 가다가 끝까지 이제 올라가게 되는 건데 얘가 다 올려지지 못하니까 승모근이 먼저 올라가고 아무리 많이 올려봐야 여기 뭉쳐있는 게 걸리면서 더 올라갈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때 더 과도하게 힘을 쓰려고 하면 이 안에서 이제 충돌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극하근의 문제인 경우는 동작을 좀 따라 해보시면 아실 건데 얘를 90도로 만들어 준 상태로 해서 바깥쪽으로 외회전을 시켜놨을 때 이 어깨와 내 주먹, 내 손이 바로 이 아래에 이어져 있는 상태면 이제 정상 범위인 거고, 만약에 걸렸는데 이 정도까지밖에 안 벌어진다라고 하면 극하근에 많이 뭉쳐 있거나 혹은 내회전을 시켜주는 근육이 너무 강해서 외회전을 시켜주는 극하근이 힘이 많이 모자르니까 더 뒤로 갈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극하근이 뭉쳤다라고 보려면 이제 내가 똑같이 이 동작, 방금 전에 보여줬던 이 동작을 취했을 때 이 극하근에 위치하는 이 부위가 뭔가 좀 쥐가 날 것 같다라던가 아니면 좀 뭔가 씹히는 느낌 뭐 이런 것들이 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극하근의 문제인 거고, 내가 옆으로 외회전을 시켜줬는데 별다른 문제는 없고 좀 앞쪽에서, 어깨 앞쪽에서 당긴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견갑하근이 당기는 힘이 너무 강해서 수축이 좀 많이 돼 있거나 혹은 걔가 또 뭉쳐 있는 경우에는 이런 동작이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다음 소원근은 비슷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극하근과 같이 생각을 좀 일단은 해놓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견갑하근 같은 경우는 이제 앞쪽에 붙어 있다 보니까 내가 이 근육이 타이트해지면 아까 극하근 설명했던 것처럼 내가 외회전 시켰을 때 외회전이 잘 안 되거나 이럴 때는 이제 극하근이 좀 당기는 힘이 너무 강해서 그렇다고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팔을 들어 올릴 때 이때 견갑하근이 좀 타이트해져 있는 상태가 되면 이 내리려고 하는 힘이 워낙 세기 때문에 올리려고 해도 잘 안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럴 때 팔을 앞쪽으로 해서 올렸는데 여기서 뭐 통증이 생긴다던가 이랬을 경우에는 이제 견갑하근에 조금 견갑하근이 좀 뭉쳐 있어서 뭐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팔을 옆으로 들어 올릴 때하고 위로 앞으로 들어 올릴 때 이때 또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근육이 좀 사용되는 근육이 조금 메인으로 사용되는 근육이 좀 더 다르다 보니까 앞으로 들어 올렸을 때하고 옆으로 들어 올렸을 때 이때 둘 중에 어떨 때 통증이 더 많이 나타나는지를 일단 파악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 이후에 이게 회전근개가 조금 많이 문제가 있는 회전근개가 문제가 있는 상태에서 너무 장시간 동안 방치를 해 놓으셨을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이 삼각근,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 어깨 근육, 이 근육도 같이 덩달아서 뭉치고 문제가 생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삼각근을 한번 풀어봤는데 삼각근 자체도 되게 많이 딱딱하게 뭉쳐있고 너무 아프고 하다 보면 일단은 회전근개도 같이 좀 케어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회전근개부터 먼저 케어를 해주고 그 이후에 삼각근을 또 풀어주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케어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옆으로 들어 올렸을 때 이때는 극상근을 풀어주셔야 되는데, 옆으로 들어 올렸을 때 통증이 있어요, 막 이런 사람들, 그 사람들은 일단은 승모근도 많이 뭉쳐있을 가능성이 높아서 승모근도 일단 1차적으로 좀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극상근을 풀 때는 어떤 도구로 인해서 푸시는 게 좋고요. 내가 이런 식으로 손이 닿게끔은 할 수 있는데 이 압력을 세게 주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압력을 세게 주면 세게 줄수록 근육은 더 빨리 풀리는데 압력을 세게 넣기가 힘드니까 일단은 손으로 푸시다가 나중에 뭐 어떤 도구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혹은 이제 좀 어떤 사람이 눌러줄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통해서 풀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일단은 혼자 하는 거는 그냥 뒤쪽에 팔을 뒤쪽으로 얹으시면, 반대쪽 어깨를 어깨 쪽에다가 얹으시면 이 손끝에 뼈가 만져질 거예요. 이거를 이제 뭐 뼈, 그 날개뼈 위쪽에 있는 그 극이라고 하거든요. 이 뼈를 기점으로 해서 위에 있는 거는 극상근, 밑에 있는 건 극하근이에요. 그래서 극상근을 풀어줄 때는 이 뼈를 찾으시고 이 뼈 바로 살짝 위쪽을 통해서 눌러주시면 돼요. 눌러주실 때는 이 어깨 최대한 바깥쪽, 이 만지시다 보면은 이 극이라고 하는 이 뼈를 만지시다 보면 끝쪽에 끝나는 지점이 있거든요. 거기 위치 바로 위쪽까지는 다 같이 이제 풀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극하근인데, 극하근은 이 손이 뭐 좀 어깨가 좀 유연하고 하시는 분들은 손이 최대한 끝까지 집어넣으면 닿긴 닿아요. 이렇게 해서 눌러줄 수 있는데 보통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은 여기까지 팔이 안 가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뭐 도구를 이용해서 하시면 좋은데, 이런 라크로스 볼이라고 하는데 뭐 하나에 얼마 안 합니다. 이거 몇천 원 아니에요. 3,500원? 비싸야 5,000원인데 다이소 가도 있어요. 3,000원인가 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는 좀 되게 많이 딱딱한 거를 파나? 아무튼 약간 좀 탄성이 있는 거로 쓰시는 게 좋아요. 너무 쇠구슬 같이 딱딱한 거는 이게 대시기만 해도 너무 아프실 수가 있어서 아마 여기 이렇게 풀어야 되나 싶을 정도의 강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얘는 그나마 살짝 좀 만지면은 단단하긴 하지만 그래도 말랑말랑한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바닥에 요가 매트나 아니면 뭐 이불 같은 걸 좀 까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놓고 누워서 이 극 바로 밑에 있는 극하근 위치 여기다가 대고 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소원근 같은 경우도 얘를 이용해서 푸실 수는 있겠지만 보통은 조금 이제 푸시기 좋은 거는 이런 폼 롤러를 이용해서 옆으로 누워서 요렇게 옆으로 요렇게 누워서 겨드랑이 바로 아래쪽이에요. 겨드랑이 그 홈 파여져 있는 바로 좀 아랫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날개뼈가 이렇게 삼각형이 되어 있으면 이쪽 하단 부분에 붙어 있어요. 이때 여기에 이제 소원근하고 대원근이 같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소원근을 풀 때는 이 동작으로 해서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옆으로 누워가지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견갑하근은 얘는 이제 뭐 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뭐 어떠한 방법으로든 자가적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을 잘 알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혼자서 풀기에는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내 아픈 쪽 어깨가 있으면 반대쪽 어깨에다가 손을 얹으시고 이 엄지손가락을 그 겨드랑이 제일 이 홈이 파여 있는 그쪽 위치에다가 딱 대시고 날개뼈 방향으로 뒤쪽 방향으로 해서 쭉 밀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이제 그 견갑하근을 눌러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풀어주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푼다라는 이 개념인데, 근육을 푸는 그 과정은 근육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은 제가 하나의 또 영상을 만들어서 그걸로 올릴게요. 이렇게 푸는 방법을 따로 영상을 만들어 놔야 좀 좀 쉽게 더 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왜 그러냐면 이 영상마다 계속 이 푸는 방법까지 다 같이 넣으려고 그러면 이제 시간이 점점 길어지니까, 그래서 그것만 해서 따로 해놓으면 나중에 제가 오늘 허리 합니다 라고 해서 허리를 푸는 방법을 취했을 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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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세요 라고 하면 그때 이제 푸는 방법을 기억하고 계시다가 이제 그 영상 보고 기억하고 계시다가 이제 그대로 이제 그 푸는 방법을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서 그 푸는 영상을 제가 따로 조금 이따가 따로 영상 만들게요. 그래서 그렇게 일단은 회전근개 이 네 가지를 이제 푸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일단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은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더 아픈지 이렇게 하는 게 더 아픈지 모르겠다 싶으시면 일단 네 가지 다, 네 가지의 근육을 전부 다 이제 풀어보시거나, 아니면 하나씩 풀어보시고 내가 안 되는 동작을 했었을 때 아팠던 그런 동작을 해보세요. 그래서 조금 하나 풀고 했는데 괜찮아지는지 안 괜찮아지는지, 그리고 만약에 안 괜찮아진다고 한다면 이제 그 다음 거를 또 풀어보시고, 처음에 극상근 풀었는데 똑같아 그러면은 견갑하근을 풀어주시고, 견갑하근을 또 풀어주셨는데도 똑같다 비슷하다 별로 호전되지 않는다 라고 싶으시면 이제 극하근이나 소원근 이런 것들도 같이 풀어주셔도 되고요. 좀 세게 잘 안 풀면 효과가 되게 미미할 수 있어요. 이거는 좀 본인의 생각보다 너무 아픈데 싶을 정도로 강하게 눌러서 풀어주지 않으면 효과는 잘 나타나지 않아서 웬만하면 좀 강하게 풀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일단은 이 네 가지부터 이제 케어를 해주고, 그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해줘야 되는 건 이제 삼각근도 같이 이제 좀 케어를 해주셔야 되는데, 삼각근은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풀어주시거나 혹은 열중쉬어 자세를 취해서 그러니까 이 상태로 엎드려서 누우시는데 이 폼 롤러는 좀 작으니까 좀 큰 거를 어깨 앞쪽 이 전면 삼각근 쪽에다가 대고 눌러주시면 돼요. 엎드려서. 그리고 후면 같은 경우는 내가 똑바로 누워져 있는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얹고 이 상태로 살짝 대각선으로 옆으로 누워서 푸신다던가, 아니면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똑같이 이렇게 얹으시고 이쪽 후면 삼각근 쪽에다가 풀어주신다던가. 그러니까 처음에 너무 아프다 싶으면 그냥 차렷 자세로 해서 그냥 대고 누워서 이제 풀어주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이 회전근개하고 삼각근하고 같이 케어만 해주셔도 제 생각으로는 한 7, 80%는 이제 좀 거의 대부분은 좋아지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이외에 이제 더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이제 광배근, 이제 등 근육 때문에도 이 팔이 잘 안 올라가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등 근육이 좀 너무 세져 있으면. 등 근육 같은 경우는 내 이 팔 앞쪽에, 이 팔뼈, 이 앞쪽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 뒤쪽 라인을 해서 이게 등 쪽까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이 광배근이라는 게. 그래서 팔을 들어 올리면 광배근은 좀 늘어나야 되는데 얘가 잘 늘어나지 못하고 너무 당기는 힘이 강하면 팔을 들어 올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쉽지 않은 상태를 내 이 어깨에 관여되어 있는 이 근육을 써서 얘 이 광배근을 더 늘리게끔 얘에게 힘을 더 과하게 써야지만 얘가 좀 늘어나겠죠. 타이트한 사람일수록. 그렇기 때문에 어깨가 더 빨리 고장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광배근도 이제 같이 풀어주셔야 돼요. 광배근 푸는 것도 똑같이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데 조금 더 아래쪽이세요. 그래서 여기다가 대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풀었을 때 살짝 더 옆으로 누웠을 때 살짝 더 뒤쪽으로, 좀 더 뒤쪽으로 상체를 조금 더 제껴서 그 상태로 이제 풀어주셔야 광배근 이 뒤쪽 라인이니까 여기가 이제 잘 풀리게 돼서 너무 옆으로만, 딱 옆으로만 대고 푸신다기보다는 살짝 몸을 좀 더 뒤로 눕혀서 풀어주시면 좀 더 아픈 포인트가 아마 있을 거예요. 거기까지 이제 풀어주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제 승모근도 이제 같이 풀어주셔야 된다고 말씀을 앞전에 조금 앞쪽에 이제 제가 얘기를 같이 했었는데 조금 더 한 번 더 이제 설명을 하자면 내가 팔을 어깨나 이런 것들을 썼을 때 이제 어깨에 문제가 생겨서 잘 안 올라가게 되면 나중에는 자꾸 이 승모근의 개입이 점점 더 강해져요. 그래서 원래 얘가 하는 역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팔이 안 올라가니까 얘네 하는 역할까지도 얘가 어느 정도 대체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일을 2배, 3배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얘도 같이 덩달아서 빨리 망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도 같이 좀 이 승모근도 같이 케어를 해주셔야 돼요. 팔을 양옆으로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안 좋은 어깨 쪽은 혹은 막 오십견이라던가 뭐 이런 회전근개 파열 이런 진단을 받은 사람들 보시면요, 팔을 옆으로 이렇게 들어 올리라 그러면 정상적인 어깨는 그냥 올라가는데 정상적이지 못한 좀 문제가 있는 어깨들 같은 경우는 얘가 승모근이 먼저 쓰이고 그 다음에 팔이 올려져요. 이런 식으로. 이게 정상적인 어깨, 이쪽이 비정상적인 어깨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팔 각도를 보시면 얘가 더 많이 올라오고 얘가 더 내려가 있는 상태잖아요. 어깨만 으쓱하게 되면 얘도 비슷한 각도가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팔이 잘 안 올라가니까 어떻게든 올리기 위해서 다른 근육을 대체할 수 있는 근육을 끌어다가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학습을 자꾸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아무리 이런저런 근육들을 잘 풀어주고 하더라도 팔을 들어 올렸을 때 계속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좀 이제 재활 이런 것까지 이제 받아야 되는 경우에는 이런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 삼각근 이런 거 다 풀어주고, 그러고 난 이후에 내가 이제 승모근을 1번, 2번 이렇게 쓰지 않게끔 학습을 시켜주기 위해서 다시 교육을 시켜주는 거죠. 얘가 먼저 올라가고 얘는 안 쓰고 얘만 먼저 올라가는 이런 연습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이런 이 운동이에요. 이 어깨가 이제 문제가 생긴 이 사람들이 다시 재활을 할 때 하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승모근의 갭을 줄이고 올리게끔. 그래서 그냥 하라 그러면 자꾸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니까 손을 살짝 얹어 놓고 얘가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를 이쪽 손으로 파악을 하셔서 들어 올렸다 내렸다, 들어 올렸다 내렸다를 하시면 돼요. 최대한 뭐 한 70도 정도까지는 적어도 얘가 올라가지 않게끔, 이 쇄골뼈 요게 올라가지 않게끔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다른 문제들이 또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올렸더니 막 여기가 너무 땡겨요, 이렇게 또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까지 얘기하면 또 너무 또 먼 산 멀리 또 가야 되니까 거기까지는 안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회전근개 먼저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삼각근 풀어보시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승모근하고 광배근도 같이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저기 회전근개 풀어보고 안 되면 그때 삼각근, 그 삼각근 풀어도 그대도 안 되면 이제 뭐 대원근, 광배근, 저기 승모근까지 이렇게 같이 풀어보시면 됩니다. 일단 어깨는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엔 뭐 하지?